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. 오늘 2018년 12월 2일을 맞이해서 제가 경제특강으로 대한민국 제조업 발전 전략이라는 제목으로 경제 강의를 임해서 유튜브에 공개를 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잘 아시다시피 국제협상예술원 트로트 아카데미를 운영하면서 가수들에게 노래도 가르치고 있습니다. 노래를 배우실 분 환영합니다. 지금 부를 노래는 잘 몰랐던 노래인데 태진아 가수의 바보란 노래인데 839번인데 과연 할 수 있을까 했는데 또 이렇게 또 도전하니까 되는 것 같습니다. 태진아 가수의 노래 바보 도전하겠습니다. 마음 주고 정을 준 게 바보였구나. 사랑을 한 내가 바보였구나. 거짓말인가 정말인가요? 날 두고 가신다는 그 말이. 이왕에 가실려거든 내 가슴에 남아있는 정마저 가져가야지. 처음에는 몰랐을까 이렇게 끝나는 것을. 속 다르고 겉 다른 당신 마음 주고 정을 준 게 바보였구나. 사랑을 한 내가 바보였구나. 마음 주고 정을 준 게 바보였구나. 사랑을 한 내가 바보였구나. 거짓말인가 정말인가요? 날 두고 가신다는 그 말이. 이왕에 가실려거든 내 눈 속에 남아있는 눈물도 가져가야지. 처음에는 몰랐을까 이렇게 끝나는 것을. 속 다르고 겉 다른 당신 마음 주고 정을 준 게 바보였구나. 사랑을 한 내가 바보였구나. 처음엔 왜 몰랐을까 이렇게 끝나는 것을. 속 다르고 겉 다른 당신, 마음 주고 정을 준 게 바보였구나. 사랑을 한 내가 바보였구나. 좀 노력을 하면 이보단 조금 더 잘 부를 것 같은데 아무튼 몇 번 연습해서 불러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